얘들아 너네 단점 서브 채널 생긴 거 알아? 서브 채널이 아니라 클립 채널 맞아 이 녀석 편집 실력 좀 볼게요. 어, 주디랑 니기랑 8살 차이인가? 이 자식 내 나이도 제대로 몰라. 야, 그런 거 보면 니기, 니기 완전 도둑놈이잖아. <laughs> 이거 아주 도둑년이네, 페마페마 고맙단쭈 펭귀빔 야 그럼 찹찹이 있나? 찹찹이가 누구지 근데? 누군지 알것 같아 근데 현재 찹찹이는 이 말을 들었을 때 티를 하나 저한테 보내도록 하세요.